이천이십이 학년도 인제대학교 신입생 여러분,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수험생활을 이겨내고 인제대학교와의 인연을 선택해준 여러분 환영합니다. 여러분이 이 자리에 있기까지 정성으로 키워주시고 애써주신 학부모님과 가족분들, 그리고 고등학교 선생님들의 노고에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은 많은 제약과 어려움을 극복하고 소중한 결실을 맺었습니다. 인생은 순간순간의 연결이며 내가 할 수 있는 작은 것부터 하나하나씩 이루고 그 결실을 구슬 꿰듯이 엮어가는 과정입니다. 진심으로 고생했다고 칭찬해주고 격려해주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의미 있는 날을 모두 함께 축하하고 격려하며 뜻깊은 하루가 되었으면 합니다. 사랑하는 인제대학교 신입생 여러분, 오늘이 설레는 이유는 인제대학교에서 새로운 사람들과 만나 경험하고 탐구하며 고뇌하고 자유롭게 사고하면서 자신의 성장을 기대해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인제대학교 교직원과 선후배 역시 여러분과 함께 시작할 새 학기를 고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인재인으로 다양한 사고와 가치관을 교류하고 학문의 경계를 넘어 융합하며 새로운 변화에 적응하고 대응하는 방법을 찾아 자신의 삶을 주체적으로 이끌어가는 여정을 시작할 것입니다. 여러분의 아름다운 여정과 대학생활을 의미 있게 보내기 위한 당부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비전과 목표의식을 가지십시오. 목표는 흩어져 있던 역량을 집중하여 성과를 나타내게 하고 성과를 바탕으로 새로운 도전을 꿈꾸게 합니다. 결과에 따라 더 나은 방향으로 목표를 수정하고 변수에 따라 목표를 바꾸기도 합니다. 그것을 차선책이라고 합니다. 목표를 향해 달려왔지만 차선책이 아니라 왔던 길을 되돌아가는 상황은 시간과 인생을 낭비하는 일입니다. 기회비용을 줄이고 효과를 최대화하기 위해 방향 설정이 중요한 이유입니다. 이것을 비전이라고 합니다. 대학생활 동안 자격증이나 기능적인 부분도 연마해야겠지만 인생의 비전과 목표가 무엇인지 탐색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기 바랍니다. 두 번째, 이루기 위해서는 실천해야 합니다. 아무리 좋은 계획과 아이디어도 실천하지 않으면 이룰 수 없습니다. 실천의 의미는 생각하는 바를 실제로 행동하는 것이지만 실천을 하기 위해 먼저 몸을 움직여보는 것도 좋습니다. 많은 사람에게 자신의 목표를 공유하고 어쩔 수 없이 실천해야 할 상황을 만드는 것도 방법입니다. 해야 할 일의 단위를 쪼개어 보고 중요성과 시급성을 놓고 생각해보면 무엇을 먼저 하고 무엇에 가치를 둘지 보이게 될 것입니다. 시작과 끝을 설정하여 일에 집중할 때와 사색하여 새로운 목표를 설정할 때를 구별하여 집중과 휴식의 균형을 잡고 이전의 성과와 새로운 목표를 연결해 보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실패를 성공의 양분으로 삼았으면 합니다. 성공하지 못해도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실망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자신의 노력에도 현실이 고단하고 헤쳐나갈 수 없다고 여길 때마다 실패는 더 큰 두려움으로 다가오고 좌절과 실망으로 자신을 나약한 존재로 만들고 있지 않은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두려움과 실망으로 가득한 사람은 기회의 순간을 눈앞에 두고도 기회인지 모르고 기회가 지나가고 난 뒤에 그것이 기회였음을 후회합니다. 실패해도 괜찮습니다. 오히려 시도조차 해보지 않은 것을 경계해야 합니다. 여러분에게는 시간이라는 무기가 있으니 실패를 경험하고 더 나은 방법을 고민하며 스스로 발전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보기 바랍니다. 친애하는 인제대학교 신입생 여러분, 대학의 낭만을 만끽하면서 나는 어떤 사람인지, 무엇을 좋아하고 무엇을 잘할 수 있는지, 어떤 일에 보람과 가치를 느끼는지 자신에 대해 깊이 생각해 보기 바랍니다. 다시 오지 않을 청춘의 시간입니다. 책임감 있고 성숙한 자신을 찾고 개인의 안위를 위해 이기적이고 나태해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자신보다 타인을 더 의식하고 타인에게 인정받기 위해 자신을 포기하지 말았으면 합니다. 인생의 주인은 여러분임을 잊지 마십시오. 영화 울지마 톤즈의 주인공 우리 고 이태석 신부님은 인제대학교 의과대학을 졸업하고 전쟁과 가난으로 고통받고 있는 아프리카 남수단 톤즈에서 주민들의 친구, 스승, 그리고 이웃으로 의미 있는 삶을 사셨습니다. 배움에서 그치지 않고 자신이 얻은 영감과 깨달음을 실천하며 인생의 의미를 찾고 많은 사람에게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인제대학교 교정에서 영감과 깨달음을 얻고 자신에게 가치 있는 삶을 살기 바랍니다. 인제대학교는 여러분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우리 대학의 교육 목표인 행복한 개인, 참여하는 시민, 역량을 갖춘 전문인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지지하고 지원하겠습니다. 자신의 잠재력을 깨워 인제대학교라는 날개를 달고 드높이 비상하기를 소망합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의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하며 교정에서 여러분을 만날 날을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일 인제대학교 총장 전민현.